우린 왜 고통받으며 이 고통 속에서 어떻게 벗어날까? 진정한 행복은 무엇일까? 삶의 의미와 목적은 무엇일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진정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있는가? 수치심과 자책감, 우울과 슬픔, 분노와 증오, 원망, 자존감, 용기, 의지, 수용과 용서, 받아들이기, 안아주기, 바라봐주기, 치유하기, 기쁨, 사랑, 평화, 영성, 깨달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비타민의 태성입니다. 마음비타민은 힐링, 동기부여, 마음챙김, 영적 성장을 위한 콘텐츠와 리소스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우리 함께 성장하며 더 뜻깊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요. 세상에 변화를 주세요. 마음비타민의 함께 명상과 마음 공부 컨텐츠와 함께해요. 채널 구독하시고 필요시 무제한 복용하세요. 마음비타민.